타피르는 포유류 초식동물로 테이퍼 또는 한자로는 맥이라고 하는데, 맥은 동양의 전설적인 동물의 이름에서 따왔다. 멧돼지 크기에 코뿔소와 비슷한 체형, 코는 아주 짧은 코끼리 코같은 여러 짐승을 뒤죽박죽 섞어놓은 모습이다. 계통상으로 말목에 속하는데, 말목에는 말, 코뿔소, 그리고 맥 이렇게 세 가지 분류가 있어서 맥은 말과 코뿔소 등과 가까운 종이다. 맥은 현존하는 대형 동물 중에서 가장 원시적인 무리로 이천만 년 전부터 북반구에 살았는데 현재에 이르기까지 거의 외형이 변하지 않았다. 맥의 코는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는 짧은 통 모양이고 윗입술이 길게 자라있다. 맥은 숲속 깊숙한 곳의 물 근처에서 서식하는데 먹이는 잔가지, 나뭇잎, 과일, 채소 등이다. 천적으로는 퓨마 등이 있는데 맥은 수영을 꽤 잘하는 편이라서 천적을 피해 물속으로 잠수해서 삼, 사 분간이나 물속을 기어 도망친다고 한다. 맥은 사는 지역에 따라 다섯 종류가 있는데 아시아 지역에 말레이맥이 있고 나머지는 중미와 남미에 걸쳐 나머지 네 종이 살고 있다. 이 중 말레이맥은 마치 판다곰처럼 몸에 흑갈색과 회백색의 털이 섞여 있다. 또 아메리카에 사는 네 종의 맥은 모두 태어날 때 멧돼지 새끼처럼 짙은 바탕에 흰 가로줄 무늬가 있는데 생후 반년쯤 지나면 없어진다. 고기 맛이 좋아 식민제국의 개척이 활발했을 때 마구잡이로 밀렵, 남획되어서 현재는 각 지역에서 모두 보호종이다. 현재 국내에는 서울대공원에 아메리카 맥이 있는데 맥은 연관된 친척 종이 없이 유일하게 존재해서 살아있는 화석으로 불린다.